아니 형님 먹지 말고 알려주셔야죠.
자, 서울회관 특수부위 메뉴입니다.
아.
육회를 타닥기 형식으로 무순이랑 대랑 뭐 넣었어요?
네, 브리핑 점수 있습니다.
저희 서울회관 일 층에서는요
육회를 타닥기 형식으로 무순이랑 게랑.
청양고추 넣었어요? 넣고 있네.
어디에 포인트를 두고 먹어봐야 되나요?
어디에 포인트를 두고 먹어봐야 되나요? 아, 이거요? 소스.
네, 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참고하겠습니다.
아. 음.
이 층에서 만든 음식은 그냥 큰 거 없이 김치랑 삼겹살을 졸여서 가장 기본적인 맛을 한번 내보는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회관 삼 층 식당입니다. 저희가 유일하게 삼 층이 안주를 파는 매장입니다. 저희 특색에 맞게 바지락 튀김 준비했고요. 뉴질랜드산 버터, 국내산 쪽파와 마늘을 연계한 오늘 안주입니다. 여러분들 드실 때 적적하지 않도록 여유있게 준비했으니까 많이 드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중간에 박일남입니다.
와.
닭갈비집이니까 가게 메뉴로 준비를 했는데 솔직히 저도 이 닭갈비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솔직히 저도 이 닭갈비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먹으려고.
안 좋아하는데.
그래가지고 좀 더 맛있게 먹으려고 갓소를 육수를 내서 물로 만들어서 닭갈비에 바로 열을 가하는 게 아니고 물을 넣고 끓이면서 화학 조미료 맛을 좀 날리고 그리고 훨씬 담백 갓소 향을 깊게 진하, 깊고 진하게 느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건 됩니다.
와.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그냥 여기 이렇게 구워 먹어도 되냐고. 이거 그냥 먹어도 돼?
그냥
그냥 먹어도 돼?
삼겹살하고 김치는 이거 맛있을 수가 없, 맛 없을 수가 없지.
광고 주세요.
두 개 써. 어? 두 장 썼지? 두 장 썼지?
아니요, 한 장.
한 장 썼어, 한 장. 손에 감춰져 있는 것 같은데.
야, 저게!
<laughs> 부정행위 적발.
아니, 야. 투표. 아니, 바꿔? 바꿔? 바꿔?
까도 돼요. 다 잡았으면 주시면 됩니다. 어, 어쩔 수 없는 거. 무효, 무효. 왜 봐요?
어? 아니, 나 채점자, 채점자. 너도 투표해?
이거 진짜
진짜 이렇게 나왔어요.
거짓말. 거짓말 같은 상황이 벌어졌어요.
이 반응이면 백 퍼센트 이 층이야.
이방인이면 일 층 나오면 저 고소할 거예요.
근데 나는 주최측의 농간 이런 거 없는 거죠?
네, 없어요. 진짜로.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너무 아쉬워요. 꼴등은 와우. 오! 꼴등 이야기하겠습니다. 서울회관 일 층. 오목집 강화도점. 서울회관 삼 층. 일 등은 유관에.
여기 있는 여기서 있던 사람들은 다 지꺼 쓴 거야.
아, 유관에 박수.
우리 이걸로 맛있는 거 먹자.
자, 이제 마음 편하게 마음껏 드세요.
되었습니다. 경찰은 이천이십삼 년 다들 고생 진짜 많으셨습니다. 내년에는 고생하셨습니다.
에스엠. 좀 약간 진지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일 년 동안 진짜 여러분들이 고생한 거 너무 진지하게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일 년 동안 여러분한테 정말 면목 없었어요.
일남아 먹지 말고 들어.
좀 더, 좀 더 좋게 상황들을 만들어보고 싶었는데
야, 이러면 내가 뭐가 돼? 나 다시 할게. 진짜 여러분 고생 진짜 많으셨어요. 여러분 진짜 고생하셨어요.
그래서 매번 올 때마다 도망치느라 바빴던 것 같아요, 매일매일. 그래도 올해 실패하고 정리하는 것들을 배웠던 되게 저 뜻깊었던 한 해였습니다. 어, 또 내년을 좀 한번 잘 다치지 않고 누구 하나 저기 어, 이, 뭐 이렇게 떨어져 나, 어, 낙오되지, 낙오되지, 내가 내가 <laughs> 낙오되지.
낙오되지 않는.
내년 연말에도 이 멤버 그대로 되게 잘했다 하고 서로 칭찬할 수 있는 그 제가 잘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위하여!
야요.
유관에. 근데 이 근데 못 들어줬어요, 제가. 들었잖아요. 그래도 버텨냈고 동생들 항상 좀 들여다봐줬으면 좋겠어서 호 울고 이렇게 하고.
그래.
야, 그래 맞아. 우리 이십삼 년도에 우리 셋이 고생 많았잖아.
아, 무릎 무릎.
자, 우리 셋을 축하해주세요.
얼마나 힘들었나요?
참 입안에서 많이 힘들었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여기만 계셨으니까 저희 진짜 뒤집어 했어요. 요셉아, 선우야, 내년도 화이팅하자. 하나, 둘, 셋.
근데 왜 쟤네가
예?
실장님.
저 다음 주부터 금연합니다. 예민해질
그 혹시 피시게 되면
혹시 일남창이 오픈으로 변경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아니
마감이거든요.
이천이십사 년에 정신 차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이럽니다.
와이프가 알면 죽을 것 같아요. 제가 진짜 그 서비스업에서 오래 일하긴 했어요. 십팔 년 정도 일했는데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이런 사람이 없더라고요.
어.
소개하려고 했었는데 일남장님하고 뭐 진짜 번호, 태영이, 준성이 막 형이 막 지금 파리까지.
자꾸 두 번째 제가 빠져가지고 성원 많이.
근데 형진이는 사실은 처음에 형진이야. 난 그만둘 수가 없어. 너무 착해요. 그리고 정말 행복했습니다. 점장님 빠져. 점장님 별로야.
아, 재밌다.
유건호! 유건호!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아,
오.
오케이, 오케이.
마리오 오빠 멋있다! 네, 포쟁이 멋있다!
이번 한 해 동안 정말 저에게 가족이라는 느낌을 갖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영진! 최영진! 아!
네, 여러분 잔을 채워주세요. 그런 의미에서 다 같이 푸드플래닝 외치면 파이팅 외치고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대표님!
야, 푸드플래닝!
화이팅!
이제 안 돼, 이제 안 돼.
하나, 둘, 셋. 하나. 좋아요. 됐습니다.